엠디바이스 종목번호 26590입니다. 일단 저항대 하나 잡아드리려고 그랬고, 이게 지금 신고가라 저항대 하나밖에 못 잡아드려요. 거의 저항대라기보다는 지지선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일단 업데이트 할 거 있나 확인 좀 할게요. 20492, 20492, 그리고 저항대가 23710, 23710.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직도 이 저항대하고 지지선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없죠. 예. 그걸 일일이 설명해 드릴 수가 없어, 매번. 예. 지지선하고 저항선은 몇 번 설명을 해드리긴 했는데, 그것도 예전에 설명을 하긴 했는데, 여러분이 대응할 자리는 어디다? 여기다. 예. 이해되시죠? 예? 여기. 예? 이거 만약에 관심이 있었으면 여기서 매수할 수 있었겠죠. 매수했으면 수익 구간이겠죠. 예. 물론 상승한 종목만 얘기해서 미안한데, 어쨌거나 매수했어. 그런데 손절 나가면 손절 쳐야지. 어쩔 거야. 예. 근데 왜 상승한 종목 갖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거를 허황된 꿈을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포인트가 맞았다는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지선이 포인트가 딱 떨어졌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당연히 지지를 못 받으면 무너지는 건 당연한 거고. 예. 예? 지지를 꼭 받아야 돼? 이 지지선이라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손절이 존재하는 건데, 예? 그리고 시가총액 낮은 종목들은 얼마든지 핸들링이 돼. 예. 자금 좀 큰 사람들 들어오면. 예. 얼마든지 핸들링이 되는데 그게 지지 저항이 잘 맞아? 아니, 100% 맞아 떨어져? 그걸 믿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지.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래도 저항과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에서 지지선하고 저항선 잡아들이는 거지. 예. 예. 근데 걔네 영역을 크게 침범하지 않으면 걔네들도 핸들링을 한단 말이에요. 너무 지저분하게 핸들링을 안 한다고. 지저분하게 핸들링하면 누가 그 종목을 매수 매도를 하겠어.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매수 매도를 왜 해? 그 종목을 지치게 하는데 사람을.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매수 매도를 그렇게 지치게 안 한단 말이야. 그런데 자금이 너무 큰 자금이 들어와 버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얘네들. 걔네들 내쫓아야지. 내쫓을 때까지 끌어내려야지. 어쩔 거야. 아니면 시간을 죽이던가 옆으로 겨가지고. 이해되시죠? 내쫓을 때까지 냅두는 거야. 예. 거기다 신용을 썼다? 난리 나는 거지. 신용 쓰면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야. 신용 나갈 때까지. 이해되시죠? 예. 어디 감히 빚을 얻어서 수익을 내려고 그래? 이런 생각을 하죠. <laughs> 이해 안 돼요? 이 부분 이해 못하면 안 되지. 여러분이 이 종목을 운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게 가치 때문에 간다고 100% 얘기하시면 안 되고 이 종목을 핸들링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핸들링 하는데 어떤 놈이 내가 핸들링하고 있는데 어떤 놈이 들어와서 빚까지 투자해서 한 1억 정도 때려박았다고 칩시다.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 죽여야지. 털 때까지 죽여야지. 어디 감히 들어와. 빚 갖고. 어? 완전 빚, 신용을 쓴다? 완전히 죽여버리죠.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빚, 신용을 많이 써버리면. 예. 신용은 걔네들만 쓸 수 있는 거예요. 걔네들만. 이거 핸들링 하는 사람들만. 예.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근데 대신 작은 자금이 들어오면서 신용 쓴 거 갖고 그거 갖고 뭐라고 <laughs> 하진 않겠죠. 예. 큰 자금이 들어오면서 신용까지 쓰면은 난리 나는 거지. 핸들링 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러면서 무너뜨리지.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주포라고 생각을 해봐. 이거 핸들링 하는 사람이라고. 걔네들 끌고 올라갈 것 같아? 안 끌고 올라가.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아무튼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액, 시가총액에 맞춰서 자금을 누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무식한 소리 하던데 1억을 넣든 2억을 받든 뭔 상관이냐고 그러는데 최대한 그 사람을 위해서 얘기해 준 건데 그걸 이해 못하면 예, 평생 평생 깨지면서 살아야지 뭐. 예, 자산 망가지면서 지금 안 그래도 원화가치 폭락해서 난린데 지금. 아무튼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